우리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십일 장 우리 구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또 하늘로부터 두 번째 소리 있어 내게 이르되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고 하지 말라 하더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 틀린 제자, 올바른 제자 뭐 그런 얘기 나옵니다. 네. 틀린 제자, 올바른 두 개 저기 갈라져 나오는데요. 자, 이번 주에 열 가지 비밀 이제 마지막에 나왔습니다. 열 가지 비밀은 우리가 이제 승리, 이제 승리하는 비밀을 이제 말씀합니다. 이렇게 좀 묵상을 해볼 필요 있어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가? 어, 또 올바른, 뭐 틀린 제자, 올바른 제자. 그럼 뭐가 올바른 제자고 틀린 제자인가? 어, 첫 번째, 어, 홀로 서게 하는 제자가 올바른 제자입니다. 홀로 서게 하는 제자. 그럼 어떻게 홀로 서게 합니까? 사람은 스스로 홀로 서기 절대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사단적 배경, 죄, 지옥 이거 해결 못합니다. 어, 진짜 올바른 제자는 이걸 해결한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이 올바른 제자예요. 그 이유가 없습니다. 아무리 해도 흑암 본능입니다. 그리스도 안 잡으면 사단에게 늘 시달립니다. 속속 쉽게 말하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제자. 두 번째, 사실인데 어, 육적 사실만 보면 올바른 제자는 이게 틀린 제자입니다. 영적 사실을 본 사람이 올바른 제자예요. 쉽게 말하면 문제만 보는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의 숨은 계획을 볼 수 있는 사람들. 이게 올바른 제자죠. 세 번째, 역발상이 나왔어요. 역발상이란 말이 뭐냐면 거꾸로 봐라. 어, 틀린 제자는 뭐냐? 항상 세상 기준, 늘 사람 기준 간 사람은 이 틀린 제자입니다. 그러나 항상 하나님과 하나님 말씀에 선 사람이 올바른 제자입니다. 이건 간단한 거예요, 이게 뭐. 영이냐 육이냐 이거죠. 어, 네 번째, 시너지 효과입니다. 이 시너지 효과라는 것은 뭐냐면 상승 효과인데, 어, 선택할 때 보면 알아요. 올바른 제자 선택할 때 항상 복음적 선택을 합니다. 틀린 제자는 다른 쪽 선택합니다. 이게 이제 차이예요, 차이. 이게 근본 차이죠, 근본. 이렇게 하지만 위기 왔을 때, 자, 위기 왔을 때 이걸 복음적 기회로 삼는 게 올바른 제자고, 이 기회 왔을 때 낙심하고 실망하고 상처받는, 상처받는 게 뭐냐. 이게 이제 틀린 제자. 네. 금방 표가 나거든요, 뭐든지. 여섯 번째, 어, 무경쟁, 무경쟁. 무경쟁이라는 것은 손 놓고 있으라는 얘기 아닙니다. 영적 싸움하는 영적 싸움이라. 그래서 이제 육적 싸움하는 사람은 이게 틀린 제자거든요. 진짜 문제가 하면 영적 싸움하는 사람들. 이게 이제 올바른 제자다. 이 열 가지 성립이면은 이게 성경에서 쭉 보게 되면은 흐름이 있습니다. 이게. 그걸 우리가 보는 거지요. 자, 일곱 번째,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살아가면은 오직 유일성 재창조. 자, 올바른 자들은 이제 이렇게 선택하기 때문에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응답, 뭔가 증인이 서게 돼 있어요. 자, 이렇게 우리가 복음적 쭉 가다 보면 이렇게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서 여덟 번째는 뭐냐면 이렇게 되니까 영적 서밋 됩니다. 영적 서밋이 뭐냐면 이렇게 가는 사람을 말합니다. 쭉 올바른 길을 가는 올바른 제자들은 영적 서밋에서 쫙 갑니다. 영적 서밋으로 가요. 증인이죠, 쉽게 말하면 이게. 아홉 번째 어, 보면은 자, 우리가 광야, 또 황무지, 뭐 사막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 말은 이제 없다 이거지요. 근데 이 광야 같은 곳에서 옥토가 되는 역사. 그 올바른 자들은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모든 것이 되게 만듭니다. 이게 이제 올바른 자세예요. 그래서 사람을 살리는 거지, 쉽게 말하면. 정말로 이런 no인데 every 모든 것 이렇게 살리는 쪽으로 하는 생명 살리고 사람 살리고 이게 이제 올바른 제자. 마지막 열 번째 뭐냐? 절대. 그래서 마지막 우리가 뭐 하든 질문 하나니 자꾸 자꾸 질문해라. 마지막은 결정할 때 마지막 질문해봐라. 이게 올바른 제자는 뭐냐? 질문합니다. 정말 이게 하나님 뜻이 맞냐? 이게 정말 하나님 계획이 맞을까? 이게 정말 하나님 원하신 거니까. 이게 간단한 거예요, 이게 또. 이게 틀린 사람 뭐냐면 이거 생각 안 합니다. 그냥 납니다, 나 그냥. 뭐든 다 그냥. 내 생각, 내 주장, 내 뜻, 내 동기, 야망, 뭐든지 다 기준이에요.
이렇게 되면 어, 승리할 수 없죠. 이게 올바른 제자는 승리의 길 가고 틀린 제자는 계속 거꾸로 갑니다. 이게 막 거꾸로. 이게 내 기준. 그래서 우리가 뭐든지 대부분 사람들은 거의 습관처럼 막 합니다. 맞다고 하는데 아닙니다. 하나님 관점 봐야 돼요. 이게요. 내 습관대로 내 생각대로 그냥 내 기준대로 내 이익대로 그냥 막 이런 적이 있다. 이, 이게 이제 세상적 기준인데 그래서 성경을 보면 틀린 거예요. 세상은 맞아 이렇게 하니까. 그러나 이제 복음의 사람들은 이걸 하지 항상. 이런 부분을 우리가 점검을 해봐라. 우리 열 가지 비밀 이제 마지막이기 때문에 왜냐면 승리의 길을 쭉 말씀한 겁니다. 이게 지금 이게. 이런 비밀은 그 세상에서 못 찾아요. 이게 계속 묵상을 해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나타난 걸 찾아냈기 때문에 어, 이걸 못 찾으려면 승리할 수 없죠. 왜냐하면 뭐 반대로 가니까 이게. 자, 그런 가운데 오늘 사도행전 십일 장 여기는 이제 고넬료 집에 베드로 가서 식사한 장면이 나타납니다. 이것 때문에 이제 이걸 막 비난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두 종류의 제자들이 나와, 두 종류. 자, 베드로의 집에 갔어. 당시 베드로가 고넬료의 집에 갔어. 이 말은 이방인입니다. 지금. 이방인의 집에 가서 식사한 것이 지금 문제가 됐어요. 어, 이것 때문에 지금 어, 베드로가 식사한 것 때문에 계속 이걸 지금 뭔가 어, 시비를 걸고 뭔가 이게 어, 잘못됐다고 계속 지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 그 당시는 맞는 얘기예요. 지적하는 게. 왜냐하면 이방인을 상종 안 했거든요. 어, 근데 이방인의 집에 가서 식사다, 이건 큰 문제거든요. 이게 문제가 뭐냐면, 자, 이 잘못을 지적한 사람들은 그냥 자기 전통으로 다 이렇게 해왔지 않느냐. 전, 전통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자기 관례대로 해온 것. 이게 문제란 말이에요. 그러나 이방인 집 식사한 것은 뭐냐. 이게 진짜 예수님이 하신 말씀 보게 되면 완전 이건 말씀 성취거든요. 지금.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땅끝까지 내 증인되라. 이걸 못 보는 겁니다. 이게 엄청난 차이거든요. 야, 이 전도가 되어지고 선교 되어지는구나. 그래서 이런 복음적 눈이 없는 사람들 볼 때는 이게 완전 또 문제라. 우리 지금 이게 쭉 해와지 않느냐, 우리 전통적으로. 그럼 복음적 관점은 완전히 응답이라. 이렇게 차이가 나요. 그러니 생각이 반대로 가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안 돼요, 이게 생각이. 그래서 주님이 다시 시작합니다. 그게 뭐냐면 그 사건이 이제 스테반, 스테반 일로 인해서 스테반 순교당했잖아요. 환난 때문에 큰 환난 당합니다. 환난 때문에 흩어진 자들이, 자, 환난을 피해서 흩어진 자들이 모인 곳이 이게 안디옥교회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하나님이 안디옥교회 중심으로 세계 선교를 시작합니다. 어, 이게 이제 무슨 말이냐면은 안디옥교회에 모인 사람들은 이제 뭐냐면 한마디로 말하면 이 사람들은 환난을 통과한 사람들이에요. 환난을. 환난을 통과했단 말이 뭡니까? 여기는요, 아무 동기가 없어. 동기 있으면 환난 통과 안 하죠. 왜 환난 당합니까? 하고 뭐 싹 피하면 되는데 환난이 동기가 없고 자기 계산이 없어요, 이 사람들은. 오직 그리스도예요. 뭐 그리스도에는 뭐 다 내려놨으니까. 이들 중심으로 이제 하나님 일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 한번 이 사람들은 뭐냐, 그리스도로 완전 결론과 답을 낸 사람들, 이게 올바른 제자들이죠. 올바른 제자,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 성도들 가운데 어, 이제 이, 이 개인화를 잘해야 돼. 개인화. 개인화를 잘해야 되는데 어떻게 개인화하느냐 할 때에 일반적으로 할 것이 있습니다. 어, 그 사람에게 숨겨진 트라우마가 있어요. 트라우마. 트라우마지만 뭐 상처, 심리적 외상이죠. 뭔가 큰 충격받은 어, 트라우마, 어떤 이게 뭐 깊은 상처 이게 표현합니다. 이 부분을 치유받아야 돼요. 어, 특별히 이제 트라우마 이 부분은 이제 난민들, 탈북자들, 불법 체류자들, 이 사람은 굉장히 큰 트라우마였거든요. 왜냐하면 그 어려움을 뚫고 나올 때 얼마나 충격받았겠어요. 이게 생사를 넘어섰기 때문에. 어, 뭐 그렇게 하지 않자도 우리 살아오면서 있던 숨은 상처들, 이런 부분들을 어, 잘 치유받아야 되는데, 이 트라우마나 이 숨은 상처는, 자, 이게 안 보이는데 이게 문제거든요. 안 보이는데 이게. 그래서 이걸, 이, 이런 게 있으면 문제가 뭐냐면 영적 성장이 잘 안 됩니다. 잘 안 돼. 안 보이는데 이게 있어. 영도 안, 안 보이잖아. 영적인 성장이 돼.
그래서 이건 한번 영적인 암덩어리 같습니다. 이걸 꺼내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믿음이 안 자라 이게. 아, 성경 지식 들어가는데 영은 안 자라 이게. 예, 거기 딱 걸려갖고. 이런 부분은 잘 치유가 그래서 이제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을 치유가 필요하고, 어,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잘 이제 우리가 분별해, 분별. 사람도 분별해야 돼요. 사람도. 어, 남은 자가 있고 보살필 자가 있고 제자가 있습니다. 너무 상처받은 사람은 영적으로 보살펴야 돼. 이건 중환자야. 중환자는 보살펴야 됩니다. 그렇잖아요. 좀 조금 생각 바꿔야 됩니다. 중환자는 보살펴야지 똑같이 생각하면 곤란합니다. 그럼 중환자 신방 찾아가서 반갑다고 딱 쳐보세요. 막 아파서 난리 칩니다. 그 일반적인 얘기인데 안 통하는 거예요. 아프다는 거예요. 막. 보통 사람 이해 못하죠. 왜? 그 중환자가 이게 멀쩡한데 영적으로 그렇단 말입니다. 어떤 스치만 말에 상처받은 사람이 있어요. 못 견뎌. 왜? 중환자란 말이에요. 분별해야 됩니다. 왜 건강한 사람은 안 그런데 상처받은 사람은 그게 막 못 견디는 겁니다. 왜? 상처만 쓴단 말이에요. 분별해야 되란 말이죠. 그 남은 자가 있고 제자가 있단 말입니다. 잘 이렇게 분별해야지. 똑같이 취급하면 이게 상당히 어, 당황할 수 있죠. 쉽게 말하면 이게 잘 분별해라. 그리고 동기를 바꿔줘야 됩니다. 자, 왜 동기를 안 바꾸게 되면 여러분, 교회 와서 동기를 잘 바꿔야 돼요. 처음에 올 때 동기 다 있습니다. 왜냐하면 처음부터 뭐, 내 예수 잘, 예수는 그리스도 잘 몰라요. 뭔가 교회 올 때는 나름대로 동기가 있어요. 뭔가 문제 있고 많은 이런 게 있어요. 그거 해결받고 싶어 왔단 말입니다. 아, 교회 오면 좀 좋아지겠지 하는 마음 왔단 말이에요. 그게 동기 아닙니까? 그러나 어, 진짜 이 동기를 이런 문제로 왔지만 당신 이 문제가 문제 아니야. 당신 진짜 문제는 숨 문제 있어. 그게 죄, 사탄 지옥 문제야. 그렇기 때문에 모든 동기를 문제에서 빨리 당신에게 절대 그리스도가 필요하다. 그리스도 중심으로 동기를 바꿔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진짜 응답받아요. 그렇지 않으면 응답 잘 못 받습니다. 종교 생활할 때나 막 이게 막 하는 거지 진짜 복음은 안 되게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뭐든지 그리스도 중심으로 이걸 바꿔줘야 됩니다. 그래야 그 사람이 진짜 응답받아요. 아, 그렇구나 이게. 그리스도는 싹 빼버리고 무조건 육신적으로 막 달라들면 한계 온다니까요. 이렇게 모든 동기를 그리스도로 바꿔줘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도 모든 그리스도로 바꿔야 돼. 그래야 응답 와요. 이거 안 바꾸면요, 응답 안 옵니다. 계속 내 생각, 내 동기, 내 이익 하다가 세월 다 보내버려요.
그리스도 안에 다 있습니다. 그걸 찾아야 돼. 그거 안 찾으면요, 계속 종교생활 한다니까. 막 육신적인 동기, 야망, 막 계산하고 복잡해, 복잡해. 그리고 이제 사명을 심어줘, 사명. 사명을 심어줘야 되는데, 어, 그래서 이제 이게 동기 바꾸고 정말 사명, 당신은 바로 당신 현장이 선교지다. 전도 선교해야 된다, 우리가. 그걸 바꿔줘야 돼요. 그냥 막 야망 동기 가지면 안 돼요. 그 종교 생활이라지 진짜 이제 당신 가문 봄하고 이거 해야 된다. 이제 사명을 바꿔줘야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런 사람들에게 성령 어, 인도받도록 해야 돼요. 자, 성령 인도받으라. 이걸 안 보이죠? 하나님 인도받으라. 그러면서 이제는 이 동기 바뀌면 하나님 주신 축복을 회복해라. 동기 안 바뀌면요, 이게 안 된다니까. 왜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되는 거지 이게 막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주신 축복, 그게 뭡니까? 원래 하나님의 형상. 진짜 이제 축복이 받는 거지, 이제. 얄팍한 되고 안 되고 아니고 생명, 인간은 영적 존재야. 에덴의 축복, 이게 원래 우리 인간이야. 이게 그리스도 안에 있다. 능력 회복, 보호자의 축복. 원래 우리 하나님과 소통하는 삶이었어요. 천군 천사가 도와주고, 원래 이게 원래 우리 거였다. 이게 시공간 초월하는 성령의 역사, 이삼칠 빛, 흑암이 무너지고, 이런 것들을 이제 가르쳐야 돼요. 이걸 우리가 그리스도로 결론 나가고 나가야지 이것 때문에 바르게 회복됩니다. 이거 뭐 다른 동기 막 계산 목 이게 잘 안 들어온다니까. 왜냐면 이게 진짜 축복 이, 이건데 이게 바로 그리스도 안에 있거든요. 그래서 올바른 동기 바꾸면 이게 살아납니다. 이렇게 올바른 자꾸 치유를 시켜서 어, 자꾸 이걸 이쪽으로 방향을 잡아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직 오직 그리스도로 끝을 내게 도와줘야 돼요. 이게 끝이 안 나면 계속 이게 힘들어지거든요. 오직 그리스도 끝을 내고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하나님 나라, 이거 뭡니까? 인생 방향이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 회복해야 돼요. 전도 선교 속에서 사람 살려야 돼. 방향 잡아주고 오직 성령 충만. 이건 뭐냐? 방법. 이건 뭐냐? 기도해서 성령 충만해서 전도 선교 세계 모아야 된다. 이걸 딱 잡아줘야 돼요. 이거 안 바꾸면요, 자기 동기 야망 가지고 합니다. 뭐든지 내 이익, 유익 막 유추 딱 한다니까. 그럼 동, 전도 선교를 이용한다는 말이에요. 그러면 아무것도 안 돼요, 나중에.
그래서 정말 다 내놓고 오직 그리스도 전도 선교 속에 있으면 다른 게 따라옵니다. 이게 요거 바꾸는 게 시간이 걸린단 말이에요. 바꾸는데, 아, 그래서 우리가 올바른 제자, 틀린 제자 있는데, 그래서 모든 사람들에게 한마디로 말하자면 이겁니다. 동기를 바꾼 제자. 자, 동기를 없앤 사람이 제자다 이거지. 이 올바른 제자다 이게. 이 동기 안 바꾸면 날마다 갈등이 날마다. 왜 갈등하냐? 내 동기 때문에 그렇다니까. 날마다 내 동기 때문에 갈등하다 세월 다 갑니다. 이게. 이런 부분을 잘 해서 치유해야 돼. 숨은 상처 치유, 트라우마 치유, 잘 분별해서 그 사람을 맞게 또 치유하고, 그래서 우리가 계속 집중하는 게 뭐냐면 이건 개인. 왜 개인, 개인 집중, 이건 개인이 해야 돼. 누가 말 못 해줘요. 본인이 알고서 말씀을 다 치유받아야 된다. 하다 보면은 우리도 모르게 자꾸 치유되면서 이제 올바른 길 가지. 오늘 저와 여러분이 자, 저거 승리의 비밀 가지고 어, 우리 숨은 연약 한번 잘 치유받길 주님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경만이 참된 승리의 길을 말씀하겠습니다. 우리가 살아온 습관적인 사람이 삶에서 빨리 벗어나게 하시고 성경적 복음적 방법을 가지고 우리가 올바른 길을 가서 우리 숨은 동기 다 내려놓고 오직 그리스도가 모든 것이 되도록 축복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또 대한민국과 북한과 중국과 이삼 나라와 오천 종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